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새벽이에요. <laughs> 일할 때가 전 제일 좋습니다. 팰리세이드 먼저 한 대 끝내고, 그 다음에 펌프카입니다. 건물 질 때 얘가 이렇게 펴져가지고 시멘트를 붓는 작업 그런 거 하는 거예요. 차가 2억 6천이랍니다. 펌프카 사용료는 이렇고 하루 110만원, 톤당으로 가나봐요. 크기로. 이 차의 문제점은 힘이에요. 힘 좀 살려주라. 그리고 옛날에 비해서 연비가 상당히 많이 떨어졌다. 연비 좀 살려주라. 저한테 오면 다 살려주라 이럽니다. <laughs> 살려주라. <laughs> 그럼 또 션킴은 또 살려드립니다. 되게 부지런하시네요. 저도 정신 차려야 되겠어요. 경기가 어려우니까 부산까지 가신대요. 이게 부산에도 건설 경기가 떨어져가지고 요즘 일이 많이 없답니다. 엔진 이런 거는 280마력이니까 이 차는. 근데 이제 DPF 부분이 똑같이 생겼어요. 저기 파비스랑. 파비스랑 똑같이 생겨서 이제 옆에 PTO가 달려가지고 열이 많이 간대요. 여기 PTO죠. 그래서 파이프를 길게 빼서 열 안 받게 PTO에. 이 비싼 거니까, 그죠? 얘가 5톤짜리인데 이게 이제 총 중량이 17톤입니다. 17톤이니까 아이가 아버지를 업고 다니는 거죠. 그러니까 힘이 없을 수밖에 없죠. 차도 좀 잘 안 나가고 힘이 없으니까. 그리고 어떤 분들이 그래요. 이제 이 와류 장치의 기술 해가지고. 근데 저희는 제가 유튜브에 얘기 안 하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기술적인 거는 얘기를 잘 안 합니다. 굳이 얘기해봐야 남 좋은 일 시키는 거고. 화물차는 맞춤 장착으로 가는 거예요. 한 오시면은 몇 킬로예요? 막 이런 거 물어봅니다. 몇 킬로입니까? 몇 년 됐습니까? 이런 건 또 키로수로 따지는 게 아니라 시간으로 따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 물어보고 맞춤 장착으로 가죠. 어디가 문제가 있습니까? 비슷비슷한데 센서 부분들이 차가 컴퓨터이기 때문에 센서 부분들이 많아요. 그 센서 부분들 그런 거에 감지되지 않게 공기의 흡입량 또 배출량 그런 거를 잘 맞춰서 압을 잘 알아야 장착이 가능하죠. 무조건 공기를 세게 불어넣는다고 차가 잘 나간다? 그 사기꾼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예. 하여튼 지금 12개월 무이자 할부로 하고 있어서 굉장히 많이 오십니다. 어때? 경기는 어렵지만 요때 요걸로 으르렁터보로 차도 오래 타셔야죠. 차 오래 타시려고 장착하시는 거예요. 차가 지금 당장 힘이 없어서 이런 게 아니라 또 기름값도 옛날 상태로 올라오고 또 차도 좋아지고 차 숨도 잘 쉬고 스트레스도 안 받고 그거죠.
작업은 끝났습니다. 여기 화성시 여기 구간이 있어요. 그 엊그제 전라도 광주 광역시에서 오신 마이티 탑차 그거가 한번 올라갔었잖아요. 부드럽게 쫙 올라간다고 하잖아요.
탄력 그대로 받아가지고 쭉 올라가니까.
네, 요것도 같이 한번 올라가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펌프카 한번 하면 또 펌프카가 좋아요. 예, 이게 바로 기술이죠. 인증받은 기술. 와, 이것도 엄청 무겁겠네. 뒷바퀴를 내렸습니다. 자, 안전벨트를 매고.
출발할게요.
네, 출발하십시오. 창문을 올리고, 기아는 스틱이고, 우측으로. 와, 무겁긴 무겁다, 차가.
네, 그러니까 얘는 항상 17톤을 싣고 다니는 애잖아요.
그렇죠. 5톤짜리가 230마력이, 280마력이죠?
네, 네, 280마력.
네. 야, 근데 이 무거운 걸 끌고 부산까지 가신단 말이에요?
네. <laughs>
대단하시네. 저도 정신 차려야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출장 좀 와서 달아달라 그러는데 멀어서 못 간다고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아니, 거기 창원점 있잖아요.
아니 근데 이게 또 내가 와서 달아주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또 많아요.
네. 아,
또 이제 강원도 쪽 이제 고바이가 많으니까.
그치, 또 직접 설명 듣고.
예, 예. 창원점도 잘하죠. 근데 거기는 이제 전라도 쪽은 그쪽 보내요. 이제 안 머니까 그렇게.
얘가 그러면 어느 정도 학습을 해야지.
아니, 그런 거 없어요. 요즘은 엄청 오래 안 걸려요. 국산차는 거의 뭐 타시면 많이 걸려야 한 1시간?
네. 음,
뭐 국산차는 그래요. 타자마자 이제 조금씩 쫙 올라와요. 예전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한참 막 할 때 그때는 좀 학습이 오래 걸리고 그랬는데 이제 그 기술을 찾아가지고 지금 바로바로 옵니다. 지금 여기서 올라가도 바로 아실 거예요, 아마. 요즘은 쉬는 날이 더 많으시겠어요?
그쵸. 참, 지금 주 5일째 하면서 지금 오늘도 쉬고 있잖아요.
네.
예전에는 오늘도 일했는데
일할 때가 좋았죠.
좋았죠.
네. 자영업자들은 굉장히,
지금 기사 두고 하는 사람들 다 미칠라 그래요.
지금 2단 출발이시죠?
네.
예. 요 고바이를 2단 놓고 올라가신다 그랬어요. 그죠?
중간에 가다가 서야 돼.
아, 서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게 하나 놓고 가다가 계속 3단, 2단 이렇게 내렸어, 그거.
아, 이 동네 분이시니까 잘 아시겠네.
예.
예.
지금 몇 단이에요?
지금 4단이요.
4단. 아, 4단 놓고 점점 점점 떨어지는구나.
예, 이제 가다 보면은 3단, 2단.
예, 가보시자, 그럼. 아, 3단, 2단. 여기가 오르막 제가 볼 때는 20% 이상은 될 것 같은데요? 20.
일단 지금 5단까지 변경했어요.
아, 일단은 5단까지 변경했다.
그래서 이제 점점 낮춰지는 거예요.
잠시 4단.
<laughs> 예.
네.
4단에서 RPM이 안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1500에서.
1500에서 RPM이 안 떨어진다. 그러면 이제 속력은 요 정도 속력이에요? 평소에 이 동네 항상 다니시니까.
더 적죠. 이제 3단으로 내리면은.
더 적고.
예, 지금 원래 이 정도에서 RPM이 떨어지고 3단 변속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지금은 4단. 예. 네네.
그래서 RPM이 1500에서 지금 그대로 가고 있어요, 지금.
아, 지금 고바위까지 끝까지 올라왔어요, 거의.
예, 올라왔는데 <laughs> 지금 4단으로 올라왔네.
4단으로. 그럼 2단이 <laughs> 추가된 거네?
<laughs> 아, 이게 RPM이 떨어지거든.
아,
그러면 이제 3단 변속 들어가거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여기가 화성시청 가는 길이니까.
예. 제가 이 길을 자주 다니거든요.
예. 자, 올라오니까 이제 속력이 붙네, 바로.
예. 거의 4단으로 올라왔어.
<laughs> 아, 좋습니다. 근데 글라이딩이 선생님 잘 돼요. 그러니까 운전 좀 조심하세요. 글라이딩, 악셀 딱 뛰면 쭉 흘러가는 거. 요거는 저희가 없잖아요.
예.
프리 기능이. 예. 글라이딩이 잘 되니까 요런 데서 연비 또 많이 따먹으시고 하시면 되죠. 저 밑에서 유턴 하셔서 바로 올게요, 그냥. 왜냐면 힘만 보면 되니까.
70km
그래서 지금 선생님 하는 거 보고 펌프카 기다리고 있어요? 두 대가?
<laughs>
예. 그러니까 뭐 하나 하면 뭐 그 차만 쭉 오더라고.
제가 그래가지고 그저께 이쪽에 점심 식사해 봤어요.
예. 네.
오면서 일부러 <laughs> 태워갖고 오면서 여기가 으르렁 터보다.
네. 네.
<laughs> 그게 뭔데?
<laughs>
그래서 야, 이게 지금 터보 저기 하는 건데 유사 제품도 많이 나오잖아.
예.
그래서 아니 이게 지금 믿음이 가서 한번 해보려고.
예. 예.
근데 가격대가 좀 있더라고.
예.
야, 근데 만약에 연비 좋고 그러면은 가격대가 문제야?
아, 이건 당연하죠.
응.
근데 오늘 지금 뭐 장차 가실 때 여러 가지가 들어가니까, 그죠? 다 물어보시는데, 예. 하나 갖다가는 피드백이 나오질 않습니다. 국일 언덕 센데?
예, 예.
가보세요. 예?
굴러가야겠네.
그래요. 아, 이렇게 돌아서, 왼쪽으로 돌아서 한 바퀴 돌자고요.
예, 예, 예.
그러세요. 아유, 오래간만에 화물차 한번 찍게.
<laughs> 지금 이 언덕은 이제 실험했으니까
네네. 토요일, 일요일 쉬고, 뭐, 비 온다고 쉬고,
겨울에 추워서 쉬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겨울에 <laughs> 추워서 쉬고. 그러면 선생님, 저는 행복한 거예요. 저는 쉬는 날이 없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집에 있으면 청소해야 되니까.
요새 또 예, 나와 계셔야죠.
<laughs> 집에 있으면 청소해야 되니까 난 그게 싫더라고.
예, 그래서 맨날 나와 있어요.
예. 아유, 나와 있는 게 최고예요, 남자들이. 남자야, 꼭두새벽에 나와서 저녁에 들어가야죠.
4단으로 쳐볼까? 다섯 번째. 오, 4단으로 가네.
4단으로?
<laughs>
아, 지금 요철 가면서 4단으로 바꾼 거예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저 방지턱 넘을 때 3단으로 가거든, 3단으로.
네.
네, 여기서 이제 밟아야죠. 언덕 올라가요.
아, 이 언덕을,
네.
이 언덕이 높아요?
네, 은근 세요, 이것도.
눈으로 보기엔 그렇게 안 높아 보이는데, 보자고요. 여기는 몇 단으로 올라갔어요, 평소에?
여기요?
예.
탄력 받고 올라오면은 3단.
탄력 받으면 3단.
네, 저 밑에서 이제 쏘는 거예요.
어휴, 은근히 높네요. 지금 몇 단이에요?
지금 4단이에요.
지금 4단. 4단이고. 와, 높다, 여기.
네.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오, 이 정도 무난한데.
무난한 거예요?
<laughs> 아, 좋은데?
<laughs>
더 이상 쫄진 않아요.
예. 야, 계속 4단으로 끝까지 온 거죠?
내리막 도로 구간입니다.
네.
예. 어휴, 굉장히 높네.
네.
아, 이제 내리막이고. 운전은 좀 편해진 것 같아요?
일단은 괜찮아요. 좋아요.
일단은 힘이 좋으니까 뭐.
약 500m 앞 30km 단속 구간입니다.
네. 아까 그 언덕을 4단에 올라가잖아요. 여기도 4단에 올라왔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고속도로로 여기저기 다니실 때 이제 고바이에서 힘드셨겠네. 그죠?
그쵸.
예.
고속도로보다는 그래도 이제 고속도로는 그래도 완만하잖아요.
예. 네, 그렇죠.
네. 그 고속도로에서도 추월을 못 나가요.
아, 그렇지.
또 마력 좋은 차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상관없습니다. 타보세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마력 뭐 다 똥마력이지 뭐.
<laughs>
보증서 다 받으셨죠?
네.
좀 길바닥에 세워주세요.
아, 예.
예. 잘 타보시고.
네.
저 힘이 뭐 두 단 차이면 뭐 만족이죠. <laughs> 이제 기름 한번 잘 계산해서 전화 한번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네네.
네.
조심해서 내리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네. 펌프카. <laughs> 아, 여기 다리가 들어오기가 살짝 좁아요. 이게 5m 30밖에 안 돼서. 그래서 여기 크게 들어오셔야 돼요. 펌프카 장착을 해봤어요. 아, 여기 고바위가 상당히 높으니까 한 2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르막이 25%. 네. 제가 사실은 스타리아 5밴을 하나 신청을 했어요. 왜냐하면 전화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좀 와서 좀 다뤄주면 안 되겠냐. 이 육지 같은 걸 끌고 언제 거기까지 가냐. 그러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영업하는 분들, 우리 이제 뭐 상무님하고 전무님도 계시고, 우리 또 뭐 회계감사 여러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앞으로 어디에서 PT하고 그럴 때는 그분들 보고 좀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좀 이 현장에서 계속 이거를 해야 돼서, 그래서 제가 스타리아 5밴 가스차를 하나 신청을 했습니다. 새 차. 이제 조금 있으면 나올 건데, 그걸로 이제 전국을 돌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제주도에서 전화 왔더라고요. 어떤 타업체에서 와류기 뭐 택배로 보내줄 테니까 이렇게 이렇게 달아라. 그거 안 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지금 이 차 같은 경우 이게 어떤 그 기술적이나 제가 말씀드리면은 throttle body 앞에 꼽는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지금 이 차는 throttle body에 안 들어갔어요. 예, 차마다 다릅니다. 공기 앞 배압을 알아야죠. 그 차 연식에 그 키로수에 그걸 알아야죠. 안에를 봐야죠. 그리고 맞춤 장착으로 가야지 그걸 손님한테 보내주고 달아라? 지금까지 발전을 못했던 이유가 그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인증 같은 것도 못 받은 거예요. 그냥 어떻게 하면 하나 팔아먹으려고 이러면 안 됩니다. 기술적으로 고객님 차 확인해서 구간도 여러 가지 구간이 있지 않습니까? 이 지금 화물차도 지금 펌프카 이것도 2019년식이에요. 키로수는 6만이에요. 근데 이건 키로수를 안 따지거든요. 이거는 레미콘을 뭐 50대 벗냐 뭐 60대 벗냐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거는 키로수로 따지는 게 아닙니다. 시간으로 따집니다. 그러면 확인을 해야죠. DPF도 카메라 넣어서 확인도 해야 되고 그 상태를 보고 맞춤 장착을 해야 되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여러분들 고민 많이 하시잖아요. 그죠? 고민 많이 하시죠? 야, 여기 업체가 좀 신뢰성이 있는 것 같아. 아, 얘가 관상이 좋아. 그런 거 보지 마시고요. 인증만 보십시오. 이 업체가, 이 제품이 인증을 받았냐 안 받았냐, 예, 그게 공개가 됐냐 안 됐냐, 그런 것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더 신뢰갈 수 있는 그런 션킴모터스로 계속해서 신뢰와 기술을 바탕으로 여러분들한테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는 션킴이 되겠습니다. 전국 조금 이따 투어합니다. 션킴이었습니다.